잘 듣고 정신 바짝 차리가 잘 듣고 입말을 꼭 할 줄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니까. 자, 함수 y equal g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아 이랬. 자, gx 그래프가 그리지가 있고, 그 다음에 fx 그래프가 1, 2, 3과 같을 때, 그 다음에 문제는 x가 1로 갈 때 요 합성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그 값을 구하시오 이 말입니다. 합성함수의 극한값을 찾아내는 겁니다. 무지 중요합니다. 고3 올라와서도 실 픽픽픽 틀립니다. 이게 그 다음 소단은 함수의 연속에서 또 나옵니다. 고3 올라오면 모의고사에 숱하게 나오는 겁니다. 자, 잘 듣습니다. 요런 합성함수를 따지는 겁니다. 본래 합성함수에 3의 함수값을 구해봐라 이라면 1이니까 1의 함수값을 구해봐라 이라면 여기에 1을 잡아 있는 거지. 그럼 그 x값 1을 fx에 잡아연 y값을 다시 x값으로 생각해가 여기에 잡아 있는 거지. 맞나? 그래가 이 합성함수의 함수값을 찾아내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요런 합성함수가 있었는데 그놈의 1의 함수값이라면 1을 여기에 잡아연 f1을 구해가 이놈을 다시 x값으로 생각해가 다시 g에다가 잡아여가 계산을 하는 거였습니다. 됐나? 자, 잘 들어야 됩니다. 구하라는 게 limit x가 1로 갈 때, 그 다음에 요런 합성함수입니다. 이놈의 극한값이 존재하는가 이랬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함수의 극한은 항상 뭐를 생각해야 된댔어? 양방향으로 생각해야 된다 그랬대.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생각해라 이랬습니다. 본래 x가 1로 갈 때 극한값이라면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갈 때 그놈을 이렇게 표현한다 이랬지. 요 극한값하고 그 다음에 x가 1의 오른쪽에서 1로 갈 때 요 극한값하고 요 두 놈이 똑같게 나와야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랬지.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x가 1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랬습니다. 맞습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을 따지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대부분 그래프가 안 끊긴 놈은 좌극한 우극한을 생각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지? 맞나? 어디에 잡아줘도 좌극한하고 우극한은 같은 놈이 나오게 돼가 있으니까. 근데 그래프가 이놈처럼 끊기가 있으면 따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됩니까?
GX 엄마 봅니다. 0에서 그래프가 끊기가 있는 거지? 그럼 0의 좌극한하고 0의 우극한하고 어떻게 나와? 다르게 나오는 거지? 그럼 극한값이 존재하나 안 하는 거지? 그래서 그래프가 끊기가 있으면 항상 머릿속에 좌극한과 우극한을 생각해봐라 이 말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Fx 그래프가 1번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됐나? 그때 좌극한부터 생각을 합니다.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는 겁니다. 이 값을 찾으러 가는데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면 연마가 얼마가 될까 이 말이지. 안에 요놈부터 찾는 거지? 이해됐나? 그럼 fx 그래프가 요놈인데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고 있는 거지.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는데 1이 여기지. 맞나? 그럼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고 있으면 그때 fx의 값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1,
어디로 가고 있노? X가 요리 가고 있으면 그때 fx의 값은 요리 가고 있는 거지. 얼마를 향해서 가고 있어? 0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지. 정신 똑바로 차리라. X가 요놈일 때 y값 이라면 임마 이가. X가 이놈일 때 y값 이놈 아이가. X가 이놈일 때 y값 이놈이잖아. 점점점 어디를 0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지. 이해되나? 근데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나 작으면서 0으로 가나? 작으면서 0으로 가는 거지. 여기에서 요리 가고 있으니까. 이해됩니까? 그럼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면 요 갈로 안에 요 값은 0보다 작으면서 0으로 가는 거지. 0보다 작으면서 0으로 가고 있는 상태다 이 말. 그럼 그 놈을 다시 x값으로 생각해가 임마가 어떻게 변하는가 조사하는 거지. 이해됐나? 이제 0보다 작으면서 0으로 갈 때 이 값. 0보다 작으면서 0으로 가니까 요리 가는 거지? 그러면 그 값은 얼마? 인 거지? 그래서 좌극한 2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알겠나? 정확하게 생각했는데 상당히 어렵고 중요한 겁니다. 됐나? 요번에는 1보다 크면서 1로 갑니다. 1의 우극한. 그때 또 연마가 어떻게 변하는가 찾으러 갑니다. 자, 1보다 크면서 1로 가면 연마가 어떻게 변해? 1보다 크면서 1로 가니까 요리 가고 있는 거지. 됐나? 그럼 그때 fx의 값은 0으로 가지? 근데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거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거지. 이해됐나? 그럼 요 안에 연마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겁니다. 다시 요 상태에서 연마를 조사하는 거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갈 때 요 놈이 어떻게 변하노? 이 말입니다. 그럼 다시 gx 그래프로 와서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상태지. 그럼 그때 gx의 값은 점점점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어? 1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지. 아, 임마는 1 요래 되는 겁니다. 이해됐나? 그럼 fx 그래프가 1번일 때에는 좌극한하고 우극한하고 같아달라. 다른 거지? 그럼 극한값 있다 없다? 없다 이래야 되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됐나? 이거 꼭 다시 보고, 알겠지? 올려놓으면 다시 보고 다시 생각하고 정확하게 판단할 때까지 줄기차게 봅니다. 그 다음 fx 그래프가 2번일 때입니다. 요번에는 자, fx 그래프가 이놈일 때 또 잘 듣습니다. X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갈 때 요 합성함수, 자, 또 생각합니다. 1보다 작으면서 1로 갈 때 요마 이 말이지. 그럼 요 그래프에서 1은 여기고 1보다 작으니까 요 수열이 가는 거지. 됐나? 그럼 그때 fx의 값은 점점점 어디로 가? 0으로 가는 거지. 근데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나 작으면서 0으로 가나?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거지. 알겠지? 그럼 요 안에 연마가 0보다 크면서 0으로. 이해됩니까? 이제 갈로 안 연마 입장에서는 x값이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거지. 그때 요놈 이 말이잖아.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면 그 값은 얼마? 1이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좌극한 1입니다. 그 다음에 우극한 x가 1보다 크면서 그때 요마 또 잘 봐. Fx 이 값이 x가 1보다 크면서 1보다 크면서 1로 이쪽에서 가는 거지. 그때 fx의 값은 어디로 가? 0으로 가지. 0으로 가는데 0보다 크나 작나? 큰 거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는 겁니다. 됐나? 그럼 0보다 크면서 0으로 갈 때 연마 어디로 가노 이 말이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가니까 내나 요 상태지. 어디로 가? 역시 1로 가는 거지. 임마는 좌극한 우극한 같이 가면 극한값이 존재하고 이 값이 얼마? 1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나? 이게 중요하다.
됐습니까? 자, 다시 요거 봅니다. 칠판 잘 봐. 합성함수의 극한은 안에 거 연마 조사할 때 반드시 요걸 따져와야 됩니다. 알겠지? 안에 함수의 극한을 조사할 때 상태도 찾아와야 된다 이 말. 연마 상태에 따라 이놈이 극한인가 우극한인가 달라지는 거잖아. 그래서 합성함수의 극한에서는 안에 함수의 극한은 반드시 뭐도 상태도 찾아와라 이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그걸 머릿속에 정확하게 이어가 2년 동안 기억합니다. 됐나? 그 다음 3번 그래프일 때입니다. 3번은 fx 그래프가 요렇게 요래 돼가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x가 1 좌극한. 자, 1보다 작으면서 1로 갈 때 연마는 1은 요 있는 거지. 1보다 작으면서 1로 가면 이거지. 그럼 그때 임마는 그냥 0인 거지. 그냥 0인 거지. 상태가 없지. 그냥 0인 거지. 이해됐나? 그럼 뭐 0을 잡아야라 이 말이지. 0 잡아야 버리면 얼마? 2지. 좌극한 2. 됐습니까? 그 다음에 x가 1보다 크면서 1로 갑니다. 1 오른쪽에서 연마. 1 오른쪽에서 금마도 뭐? 0인 거지. 그냥 0인 거지. 상태가 없는 거지. 그럼 0을 잡아야면 얼마? 역시 인 거지. 좌극한, 우극한 같은 거지. 극한값 존재하는 거지. 그때 이 값은 얼마? 2라고 적어주면 되는 거지. 아주 중요하다 이랬습니다. 됐나? 무지무지 중요한 겁니다. 됐습니까? 합성함수의 극한은 안에 연마할 때 반드시 뭐? 상태도 조사해야 된다 하는 꼭 기억합니다. 듣지 마라. 자, 그 다음. 이거 역시 별표 치고 꼭 정확하게 판단해 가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3-7 극한의 활용 문제인데 이런 것들을 잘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도 나오면 거의 4점짜리입니다. 자, 포물선 y equal x제곱 그림이 x축 y축 y equal x제곱 요래 그려질 거고, 이놈의 꼭지점을 원점 O, 점 O와 포물선 위에 다른 점 P를 지나고 아무 때나 P 하나 잡아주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 이랬습니다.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점 P를 지나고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점 이랬대. 그럼 대충 하나 그려봅시다. 이런 식으로 중심이 y축 위에, 알겠지? 이런 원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점 P가 포물선을 따라 한없이 원점 O에 가까워질 때 이랬네. 그때 그 원의 반지름 길이의 극한을 구하시오 이 말이 됐나? 자, 요 포물선 위에 점, 그럼 x좌표를 A라 놓으면 y좌표는 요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지. 그래서 y좌표를 a제곱 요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고, 됐나? 점 P가 포물선을 따라 한없이 원점으로 가까워진다 이 말은 점 P의 x좌표 A가 용마가 한없이 어디로 간다고? 0으로 간다. 요 말과 같은 거지. 점 P가 요 있을 수 있고 요 있고 요 있고 요 있고 요 있고 한없이 요리 가는 거잖아. 그럼 이 점의 x좌표가 A인 거지. 이 점의 x좌표가 A인 거지. 이 점의 x좌표가 A인 거지. 그럼 결국 A가 한없이 어디로 간다? 0으로 간다. 요 말하고 같은 겁니다. 이해됐나? 점 P가 포물선을 따라 한없이 원점으로 간다. 요 말은 점 P의 x좌표 임마가 한없이 0으로 간다. 요 말하고 같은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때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어디에 가까워지는가 찾아라 이 말입니다. 됐나? 자, 그럼 반지름을 뭐로? A로 표현해 보시오 이 말인데, 그럼 이 원의 중심이 Y축 위에 있댔지. 그래서 이 말을 0, B라고 놔둡시다. 됐나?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뭐야? B가 되는 거지? 됐나? 중심이 이놈, 반지름이 B 인 원이지? 그래서 요 원방정식을 X제곱 더하기 y-b의 제곱, 오른쪽 반지름 b제 그냥 r이라고 합시다. 알겠지? r제곱 요래 될 겁니다. 원방정식이. 근데 요 a, b가 원위에 있는 점이지. 그럼 a, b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등식이 성립해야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연마 자리에 a 들어가고 연마 자리에 뭘 잡아야 하면 돼? A 제곱을 잡아야 했고. 됐나? 오른쪽에 r제곱 요래 되는데, 근데 <clears throat> 요 b가 뭐하고 같아? r하고 같은 거지. 그래서 이놈을 갖다가 r로 바꿔줄 수가 있다 이 말이지. 이해됐나? 응. 그럼 이거 전개버리면 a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 4제곱에 <clears throat> 곱해가 2배 얼마고? 마이너스 2a제곱 r, 그 다음에 r제곱 금마가 r제곱 요래 되는 거지. 요거 요거 하나씩 지울 수 있는 거지. 내가 필요한 거는 r 찾는 거지. 그럼 연마를 요리 넘겨버리니. 그래서 2a제곱 r 금마가 a제곱 더하기 a 4제곱 입만 넘어가서 나누면 내가 찾는 r이제. 그래서 r은 분모는 뭐 2a제곱 위에는 a제곱 더하기 a 4제곱 요래 되는 겁니다. 이놈의 극한이 뭐고 이 말이지. A가 어디로 가고 있을 때? 0으로 가고 있을 때. 됐습니까? 그래서 구하라는 식이 limit A가 한없이 0으로 갈 때 요 놈이 어떻게 변하노 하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0 잡아야 하니까 분모 0이네. 0 잡아야 하니까 분자도 0이네. 0분의 0이네. 뭐 하시오? 0분의 0은 인수분해가 약분하시오 이 말이지. 이해됐나? 아, 위에 a제곱을 뽑아내고 그럼 1 더하기 a제곱 아래로 a제곱 약분이 되는 거지? 그래가 다시 적어주니까 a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2, 분자는 1 더하기 a제곱 요래 되는. A가 0으로 간다 했으니까 다시 0 잡아야 하면 되는 거지? 그럼 결국 반지름의 극한이 얼마? 2분의 1이 된다 이 말입니다. 됐나? 극한 응용 문제 상당히 어렵습니다. 알겠지? 근데 시험 문제 꼬박꼬박 나옵니다. 꼭 할 줄 알아요. 됐습니까?
교재 싹 다 풀어옵니다. 자, <clears throat> 다시 지금까지 했던 거 쭉 정리 한 판 하는 겁니다. 잘 봅니다. 함수의 극한에 유형별 정리대가 있지. 가장 기본 fx가 다항함수일 때 x가 a로 갈 때 극한이라면 x자리에 a를 대입만 해주면 그게 극한이다 이랬습니다. 일단 함수의 극한은 대입할 거다 이 말. 대입해가 계산이 되면 그게 극한값이다 이 말입니다. 알겠지? 됐나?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fxgx가 다항함수고 ga가 0이 아닐 때 지금 요 함수의 극한이라는데 x자리 a를 잡아야 할 거다 이 말. 잡아였는데 분모가 0이 아니면 이게 바로 극한값이다 이 말. 대입한 결과 적어라 이 말. 이해됐지? 대입해가 계산이 되면 끝. 그 다음에 x분의 1, x가 0으로 갈 때 분모가 한없이 0으로 가면 전체는 어떻게 된다고? 커진다 이랬지. 알겠지? 근데 음수면서 0으로 가면 이게 음수니까 부호가 마이너스 돼야 될까요? 알겠지? 기본적으로 그냥 생각하는 겁니다. 됐나? 다시 분수인데 분모가 커지면 전체는 어떻게? 0으로. 분모가 0으로 가면 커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됐나? 그 다음 네 가지 형태 중에 첫 번째, 분자 분모가 다 0이 되면, 분자 분모가 다 0이 되면 근호가 없으면 인수분해가 약분, 근호가 있으면 유리화. 알겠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뭐 하는 거? 차수 비교. 분자 차수가 더 크면 발산, 분모 차수가 더 크면 0으로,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계수. 알겠지? 정리 정확하게 나왔는데. 그 다음 무한대 빼기 무한대. 그만은 대부분 근호가 포함돼가 있고 유리화하고 다시 차수 비교하는 거. 됐지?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하나는 0으로 하나는 무한대로. 그만은 통분하고 약분. 그래 기억하면 되고. 알겠지? 정리 잘 해놓습니다.